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오늘은 네 가지의 컬러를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1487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5mm 실이고요. 베이지하고 자주색, 그리고 차콜, 그리고 모카색 반짝이, 그리고 연한 노란색, 레몬색 계열은 아니고 노란색, 미색 계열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제가 자주 쓰는 약간 꼬불꼬불한 이태리 면사 요 실 있잖아요. 이게 한 가닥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민트색하고 카키색이 살짝 들어갔고요. 민트색은 아주 가늘고 여기 카키색이 흑빛이 나는 카키색 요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살짝 민트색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약간 꼬불꼬불한 요 스킨색 계열 실이 나와서 또 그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얘를 이제 모헤어를 섞으신다고 하면 1431번도 괜찮을 것 같고, 빨간색, 자주색 계열 있었잖아요. 그런 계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5mm 실이에요. 그리고 1488번이고요. 이거는 제가 1479번에서 색감이 너무 예쁘다고 했던 요 실 있잖아요. 요 실이 들어갔고, 그 실보다는 1479번보다는 약간 밝은 계열, 그러니까 파란색 계열하고 녹색 계열, 그리고 검정, 그리고 바다색 계열이 들어갔습니다. 조금 여러 컬러가 들어갔어요. 녹색이 이제 수박색 계열이라 많이 티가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박색 계열이 여기에 이제 제가 볼 때 화면으로 이렇게 듬성듬성 보입니다. 네, 엄청 부드럽고 되게 가벼운 편에 속해요. 그리고 1486번하고 1489번인데요. 이거는 두 개를 제가 같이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두 컬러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 둘 다 너무 예뻐서 선택을 못하고 두 개를 그냥 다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파스텔 그린 계열의 핑크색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연한 골드 반짝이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이제 공통되는 부분은 이 파스텔 그린 계열 그리고 인디핑크 계열이 똑같이 들어갔고, 그리고 반짝이도 똑같은 게 들어갔는데, 단지 얘는 이제 연한 노란빛하고 나무 색깔이 나오고요. 얘는 파스텔 그린하고 핑크빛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핑크랑 실버 그레이, 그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인 색감이요. 이거를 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핑크빛이 좋으신 분들은 이거를 하시면 되고, 약간 레몬색, 노란색 계열이 좋으신 분들은 1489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노란 것만 더 들어간 게 아니고 여기에 조금 진한 색깔, 나무색 컬러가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아주 밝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노란빛이 전체적으로 이제 노란빛이 많이 나올까봐 또 걱정을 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요 진한 컬러가 들어갔기 때문에 노란빛이 그렇게 많다고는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듬성듬성 포인트로 조금씩 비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도 핑크빛보다는 어쨌든 둘 다 이 그린 계열이 좀 많이 보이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린 계열은 이쪽이 더 많이 보이고요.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